신현영입니다. 먼저 환영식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당 인재위원장이신 이재명 당대표님 오셨습니다. 시나리오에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조정식 사무총장님, 김민석 의원님, 신동근 보건복지위원장님, 김성환 인재위원회 간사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현 정부는 외교 안보와 의료 복지 분야에서 발전은커녕 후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저지할 더불어민주당의 인재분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깊은 내공과 탁월한 협상 능력을 겸비해 외고 안보계의 제갈량이라고 불리는 분을 모셨습니다. 이어서 국민을 위한 진정한 보건의료 정책을 제안하기 위해 나선 전 대한의사협회 상근 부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주인공분들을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청와대 통일외교안보 전략비서관을 거쳐 국회의장 경제외교 자문위원으로 활동 중인 위기에 강한 경제외교안보 전문가 박선원입니다. 아버님께서는 6.25 참전용사로 훈장까지 받으셨는데 늘 저는 그것이 자랑스럽습니다. 학창시절 내내 모범생이었지만 저 인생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등학교 2학년 때 벌어진 광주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군부독재 치하에서 치열한 대학생 시절을 보냈고 국제정세 분석에 파고들면서 연세대 국제학대학원을 거쳐 영국 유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노무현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참여정부에 몸을 담게 되었습니다. 북한 핵 문제를 다루는 육자회담 대표로서 9.19 공동성명, 2.13 합의, 13 합의를 이끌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6.15 5주년을 앞두고 김정일 위원장의 회담 복귀와 핵포기 발언을 이끌어냈는데요. 그때 제가 꾀주머니다, 제갈량이다 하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인천광역시 국제협력 투자유치 특별보좌관 시절에 유엔의 신생산하기관인 녹색기후기금 GCF를 인천 송도에 유치하였습니다. 북한의 위협이 상존하는 인천과 서해에 안보 효과를 가져오고 에너지 환경 분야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었습니다.
저는 참여정부 때 국가안전보장위에서 박선원 박사와 함께 일을 했는데요. 우리는 그를 책략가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당시 박 박사가 미국, 중국을 오가면서 우리 국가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해 그들을 설득하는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국익 중심의 실용외교와 한반도 평화경제 시대 개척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실현해야 됩니다. 저는 박선원 박사가 이 일의 최적의 적임자라고 생각돼서 민주당 인재로 적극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혹자는 지금이 임진왜란과 같다고 합니다. 무능한데 성격도 모질었던 당시 왕이 선조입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거북선이라 생각하고 국민들이 수많은 이순신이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생존과 평화 번영을 위해 안보 분야 최일선에서 싸울 것이며 경제를 살리는 데도 힘을 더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술하는 흉부외과 의사, 공공의료 행정가, 보건의료 정책의 현장 전문가 강청희입니다. 할아버지는 일제강점기에 만주 용종에서 의사를 하셨고, 아버지께서도 의대 다니시다가 6.25 전쟁 이후에 직업군인으로 되셨고, 어머니도 함흥의전 재학 중에 피난길에 올라서 의사의 길을 포기하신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의사가 되기로 결심한 건 아마도 집안 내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 코로나19 시기에 우리는 감염병 위기 상황에서 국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는지 경험한 바 있습니다. 국가의 책임 하에 어떤 돌봄 시스템이 완비되어야 되는데 아직 대한민국 그것이 부족합니다. 공공의료 실패에 이은 공적 돌봄 정책 실패를 사전에 막기 위해서라도 공적 돌봄 인프라 구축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생애 맞춤형 돌봄 시스템 구축이 가장 필요하고요. 여기서 K돌봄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복지와 의료가 연계된 새로운 모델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돌봄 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K돌봄의 성공이 필수적입니다.
강청희 선생님이 왜 정치를 하시려고 하느냐 이렇게 여쭤본 적이 있는데요. 의사의 경우에는 인간의 존엄성을 의술을 통해서 지키는 그런 직업이다. 그런데 정치인은 또 정치의 영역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분야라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의사로서 또 정치인으로서 국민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강청희 선생님의 철학을 많은 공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강청희 선생님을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사회적 불평등이 결국 건강 불평등 문제를 유발합니다. 독선적 권력의 일방 통행을 막고 돌봄 국가 건설을 위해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하겠습니다.
외교 안보를 책임질 박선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님, 그리고 국민 돌봄 시스템의 비전을 제시할 보건의료 전문가, 흉부외과 전문의이신 강청희 전 대한의사협회 상근 부회장님이십니다. 예, 지금부터는 외교안보 지킴이 박선원님, 그리고 국민건강지킴이 강청희님을 환영하는 우리 당 인재위원장 이재명 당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이 온다, 미래가 온다. 더불어민주당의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인재를 소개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외교안보 그리고 국민의 건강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겠습니다. 이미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대한민국 외교 안보 상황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특히 정부 여당의 정말로 이해하기 어려운 태도 때문에 오히려 외교 안보 상황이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외교의 원칙은 당연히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여야 합니다. 앞으로 우리 민주당 안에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 외교 안보 분야에 발군의 실력을 발휘해 줄 것으로 기대하는 우리 박선원 박사님 환영합니다. 그리고 대한의사협회 메르스 대책본부장을 맡기도 하셨던 우리 보건의료 전문가 강청희 박사님. 제가 변호사 일을 할 때 아주 오래전부터 이미 가장 희귀한 영역에 정말 구하기 어려운 의사분들이 바로 흉부외과였다고 합니다. 그 후에 신경외과, 그리고 최근에는 소아과까지 이제 의사 부족 현상을 겪었는데, 우리 강청희 박사님이 흉부외과 의사시라고요. 네. 어쨌든 공공의료를 위해서 또 애를 많이 써오셨고, 앞으로 우리 민주당이 관심 갖고 있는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큰 역할을 해주시길 기대합니다. 특히 본인이 어려운 상황을 돌파해보겠다는 의지가 너무 강하셔서 우리 민주당으로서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민주당이 든든한 기둥이 돼주시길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주인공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외교 안보 전문가 박성원님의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 나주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공부를 곧잘 하니까 학자로 키워보고 싶다는 아버지 뜻과는 달리 12.12 전두환 군사반란과 5.17 쿠데타, 광주 시민들의 희생은 저를 저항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군사독재 정권의 퇴진, 민주주의 실현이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87년 6월 항쟁과 대통령 직선제 이후에는 외교안보 전문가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외세의 압력이 부딪히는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의 생존을 위해서는 국제정세를 제대로 알아야 되겠다는 절박감이 있었습니다. 영국 유학 이후 노무현 청와대 전략기획행정관, 국가안보실 통일외교안보 전략비서관으로서 북한 핵 포기를 위한 6자회담과 14 남북정상회담, 한미동맹과 군사력 개선 사업을 다뤘습니다. 국가정보원 외교안보특보 기조실장 제1차장으로서 핵무기도 전쟁도 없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선제적 전략정보 역량을 극대화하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예견하였습니다. 우리 안보와 경제에 미치는 파장을 최소화하는 등 안보 불안 요소에 철저히 대비하였습니다. 안으로는 민간인 사찰과 인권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국가정보원법을 개정하였습니다. 국내 정치 관여 행위는 미수범조차도 처벌받도록 개혁하였습니다. 반면에 합당한 직무수행을 위해서 인력과 예산을 최대한 보장하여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 정보기관으로 거듭나고자 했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고 1년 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가 일궈놓은 외교안보 자산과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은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저는 한미동맹을 매우 중시합니다. 하지만 자국 대통령실 도청에도 말 한마디 못하면 그게 무슨 대등한 혈맹이라 합니까? 일본에 대해 최악의 굴욕 외교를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핵폐수 방출과 군사대국화, 역사 왜곡과 징용공 배상 거부에 대해 말 한마디 못하는 친일 퍼주기 외교는 중단되어야 합니다. 대통령 안보실의 고위 책임자, 외교부 장차관 가운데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에 책임지고 물러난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전날까지 대역전극이 운운하더니 119대 29, 분노를 넘어 온 국민이 창피합니다. 국방도 너무 말이 앞서갑니다. 국제정세가 위태롭습니다. 중동에서 전쟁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에서 대만 해협으로 다시 오키나와에서 서해로 올라오는 해역이 불안합니다.
동북아 안정과 한반도 평화를 위해 능동적 협력 외교가 필수입니다. 군사력은 기본이며 하나의 수단일 뿐입니다. 싫다고 대들어도 그걸 돌려 세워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것이 외교 안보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일촌의 응징, 참수작전, 즉각 더 강하게 끝까지 보복, 참 요란스럽습니다. 내년 1월 대만 총통선거가 있고 2월 말 3월까지 한미연합훈련 전후 한반도 평화 확신할 수 있습니까? 선거를 앞두고 뭔가 기도하진 않겠지요. 차분하게 냉철하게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져 주기 바랍니다. 미중 전략 경쟁이 치열합니다. 경제조차 안보의 후순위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오로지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을 최우선에 두는 수준 높은 스마트 외교를 펼쳐야 합니다. 차분하고 주도 면밀한 국가안보, 경제 살리는 평화, 국익 중심 외교, 박선원과 더불어민주당이 이끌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보건의료 전문가 강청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환영해 주신 이재명 당대표님께 감사 말씀 올립니다. 저는 6.25 전쟁 중에 피난민으로 만나 가정을 이룬 부모님 슬하의 차남으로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일찍이 조부님은 만주 용정에서 개원하여 의술을 펴신 바 있고 부모님 모두 의학을 전공하다가 한 분은 직업군인으로 또 한 분은 가정주부로 의업의 꿈을 접으셨기에 자연스럽게 어릴 적부터 의사를 천직으로 알고 성장하였습니다. 생명과 직결되는 심장을 고치는 의사가 되기 위해 흉부외과 전문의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대학병원, 종합병원에서 처음 10년간 흉부외과 수술을 하며 생명을 지키는 임상의사로서의 생활을 하다가 2004년 이후 10년간 개원 경험을 통해 비로소 우리나라 1차 의료의 구조적 문제와 왜곡된 의료 현실을 체험하게 되었고, 흉부외과 의사가 피부미용 의사로 전업해야 개업이 유지되는 참담한 현실, 이러한 잘못된 제도와 사회적 문제를 고치는 의사가 되고자 진료실을 박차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상근임원으로 일하면서 지난 보수 정권의 의료 영리화에 맞서 투쟁하고 열악한 전공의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전공의 특별법 제정을 입법 추진하는 과정에서 시민사회와 연대하고 민주당과 함께하는 경험적 자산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의료인 폭행방지법, 환자안전법을 입법하는 과정에서도 결코 의사와 환자가 둘일 수 없으며 더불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정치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난 7년간은 지역 공공의료를 책임지는 보건소장, 국민 건강권을 보장하는 국민건강보험 급여이사, 그리고 인권을 지키는 한국공공조직은행 기관장으로 보건의료 행정 현장에 있으면서 국민의 건강 증진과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에 매진해왔으며 그 결과 보건의료 현장 전문가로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의료 행정가로서 보건의료 환경 개선을 위한 활동을 해오면서 경험적 신뢰를 구축한 정당입니다. 반면 윤석열 정부는 집권 후 경제불안, 외교불안, 안보불안을 초래한 것뿐만 아니라 의료복지 정책마저 실패했습니다. 정치적 이유로 지난 정부의 보장성 강화 정책을 버리고 전국민 돌봄 사회로 가는 돌봄복지 정책에 있어서도 실기하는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시대에 대한 해답은 누구나 국가로부터 충분히 보장받고 보살핌 받는 사회로의 전환입니다. 돌봄 국가는 기본 사회로 가는 시작이며 시대 정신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가 의사로서의 삶이나 행정가로서의 삶과는 또 다른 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무게를 알기에 보건의료 정책 개혁을 위한 더불어민주당의 대장정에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또한 의료 선진화라는 미명하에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의료 민영화, 의료 산업화를 저지하고 의료 본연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실정에 맞는 의료와 복지가 하나로 K의료, K돌봄의 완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돌봄이 곧 미래 희망이다 라는 신념 아래 더불어민주당과 대한민국 국민의 승리를 위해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는 선물 증정의 시간인데요. 인재분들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이재명 당대표께서 더불어민주당에 상징하는 점퍼를 입혀주시겠습니다. 예, 입는 동안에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따뜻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필승. 필승.
예, 다음으로는 우리 조정식 사무총장님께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앞으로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의 목도리를 매주시겠습니다. 예, 따뜻하게 잘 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 다음으로는 우리 김민석 의원님과 신동근 위원장님께서 꽃다발 증정을 각 인재분들에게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진 촬영을 연이어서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가운데 서시는 게 이게 밸런스가 맞습니다. 예, 밸런스가.
제가 합니다. 나중에 사람이 온다. 미래가 온다. 박성원 화이팅!
화이팅!
두 번째로 사람이 온다. 미래가 온다. 강청희 화이팅!
화이팅!
예, 이제는 기자분들의 질의 응답을 받을 순서이기 때문에 예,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예, 지금부터는 인재 환영식을 마치고 인재분들과의 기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님들은 손을 들어서 소속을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질의하실 때는 어느 인재 분야에 질의하실지도 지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전자신문 최희창 기자입니다. 일단 당의 질문 하나 드리고 강청희 박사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청와대에 활동했던 분을 이렇게 환영식까지 하는 것이 맞는 건지에 대한 의문이 좀 들어서 그 답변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강청희 후보, 아니, 뭐 후보나 아니죠. 강청희 박사님께서는 이제 그동안 민주당이 의협과 어쨌든 직역단체가 또 갈등들이 좀 있었고 정반대의 어떤 입장이나 정책을 낼 때가 있었는데 사실 지금까지 민주당에서 활동했던 의사 출신 국회의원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직역단체의 역할을 조금 목소리를 많이 내왔는데 의대 정원이나 간호법 같은 이런 직역단체와의 정반대의 어떤 정책들이 당론으로 결정이 됐을 때 어떻게 하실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인재위원회고 인재위원회는 처음부터 외부 인재 영입과 내부 발탁을 함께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사전에 일부 공지가 됐을 텐데 오늘은 인재 영입식이 아니라 인재 환영식이다. 그래서 이미 노무현 정부에서 또 문재인 정부에서 활동하셨던 우리 박선원 대표님을 인재 환영식을 통해서 내부 발탁을 한 케이스고요. 우리 강청희 대표님도 저희가 확인해 봤더니 최근에 입당을 하셔서 내부 발탁에 가깝다고 저희가 판단해서 두 분을 인재 영입식이 아니라 인재 환영식의 방식으로 인재를 모시게 됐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먼저 석사입니다. 제가 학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박사는 아니고요. 전문의는 맞고요. 또 정정을 해드리고요. 그 의료계로서 의협이라는 의협 단체가 직능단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사협회와 민주당이 정책적으로 많은 공조를 그동안 해왔고 실제로 비대면 진료나 여러 가지 면에서 서로 조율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의대 정원 문제는 지금 현 정부는 무조건 수를 늘리는 정책, 목적이 안 보이는 정책, 대화가 없는 정책, 합의가 안 이루어지는 정책, 일방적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근거를 가지고 사회적 합의 과정에 이르는 대화가 이루어진다면 특별히 더불어민주당과 의사직능과의 갈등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회무 경험이 있고 행정가로서의 경험을 살려서 의사협회와 민주당 간의 정책적 공조를 이루는 과정에서 중재자 역할을 할 자신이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호법 문제는 직능의 어떤 법을 만들 때, 저희도 예전에 전공의 특별법을 만들 때 모법인 의료법하고의 갈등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의료법 체계 안에서 간호법이 존재하는지 밖에서 존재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항상 의협이 주장하는 바인데, 간호법의 내용과 취지에는 절대 공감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도 제 역할을 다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예, 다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기자님? 예, 질문 주시죠.
저 연합뉴스 정수현 기자라고 하고요. 두 분께 모두 여쭈려고 하는데 혹시 지역구 출마를 생각하고 계신지 아니면 뭐 생각하고 계신 구체적인 지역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당은 당규대로 또 당에서 필요하다고 하는 쪽으로 열심히 해서 당의 수요와 필요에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말씀입니다. 원칙적으로 당원 당규에 따라 공천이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차에 따라 당이 요구하는 지역에 가서 열심히 할 생각이고요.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강남 지역이 아무래도 돌봄의 어떤 모델 케이스를 만들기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강남에서 출마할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갖고 있습니다.
예, 다음 질문 주십시오. 예, 질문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것으로 박성원님 그리고 강청희님의 더불어민주당 인재 환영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